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이서연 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인데요. 자, 이 현장 가장 눈여겨서 보셔야 할 점은 가성비가 최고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강조해드리고 싶은 점은 내년에 지하철 서해선이 들어온다고 해요. 이거 꼭 알고 계시면서 내부가 너무 좋아요. 내부 너무 좋으니까 제가 최대한 예쁜 목소리로 빨리 내부 설명해드리러 가볼게요. 뿅!
자, 이제 내부로 들어와서 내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어, 내부 전실 굉장히 넓고요. 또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해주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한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중문 열고 들어가서 왼쪽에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어, 메인 욕실 샤워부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시고요. 또 엘이디 조명까지 설치해 주셔서 굉장히 또 좋네요. 자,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맨 끝방, 첫 번째 이제 중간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중간방 사이즈가 다른 현장 이제 메인 안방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. 굉장히 넉넉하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바로 붙어있는 작은 방 사이즈도 어, 다른 집의 이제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이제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 보실게요. 어, 베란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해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나란히 놓으셔도 동선에 크게 문제가 안 되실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여기는 보일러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보일러 안 보이게 깔끔하게 또 해주셨네요. 뒤쪽에 보시면 또 숨겨진 공간이 있어서 묵은 짐들 놓으시면은 또 깔끔하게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환기창도 잘 뚫려 있어요. 이제 나가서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또 제가 좋아하는 복도식 구조예요. 이제 주방도 굉장히 사이즈 널찍하기 때문에 뭐 충분히 개방감도 느끼실 수 있으세요. 냉장고 자리 두 자리, 대형 냉장고 두 자리 사이즈 잘 나오시고요. 상부장 화이트톤, 하부장 블랙으로 잘 되어 있으세요. 거실도 뭐 넉넉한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폴리싱 타일 깔아주셔서 전체적으로 더 넓어 보이는 느낌 주셨고요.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기본으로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 또 매립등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해주셨어요. 이제 메인 안방으로 가서 안방 보여드릴게요. 안방 사이즈 킨 침대 두 자리 넣어도 충분히 넉넉하신 사이즈고요. 또 이 집은 특징이 안방 욕실에 욕조가 또 있어요. 욕조도 작은 거 아니고 큰 거 잘 들어가 있고요. 또 화장실이 굉장히 메인 안방하고 그리고 메인 욕실 둘 다 넉넉하세요. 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안방에서도 이렇게 view를 또 느끼실 수 있는데 어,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. 사방으로 다 뚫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광야에 온 듯한 느낌을 또 주죠. 엄청 넓고 또 쾌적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. 우리 이제 거실로 나가서 거실 통베란다, 이 집의 또 하이라이트죠. 통베란다 보여드릴게요. 또 테라스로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. 통베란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통베란다 나오시면은 와, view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밤에 보셔도 경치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현장 통베란다가 매력적이었어요. 다음에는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